가슴이 답답하고 숨쉬기 힘드신가요? 심장이 두근거리고 가슴이 아프신가요? 소화가 안 되고 어지럽고 머리가 아프신가요? 이러한 증상들로 여러 검사를 받았지만 큰 이상이 없었다면 자율신경실조증을 의심해보세요. 자율신경실조증은 심장 박동, 호흡, 소화 등 무의식적 기능을 조절하는 자율신경계에 이상이 생겼을 때 나타납니다. 증상은 개인마다 다르지만 심장 두근거림, 호흡곤란, 소화장애, 두통, 불면증 등이 대표적입니다. 원인은 스트레스, 과도한 업무, 불규칙한 생활 습관, 잘못된 자세 등이 있습니다. 특히 일자목, 거북목, 턱관절 틀어짐, 척추 문제로 더욱 취약해집니다. 치료 방법으로 신경회복 주사와 척추교정 도수치료가 자율신경 회복을 도울 수 있습니다. 두 가지 치료를 병행하여 효과를 높이면 좋습니다. 회복에는 시간이 필요하며 환자분의 의지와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이 질환은 적절한 관리와 치료로 회복 가능합니다. 빠른 치료 시작이 중요합니다. 증상을 겪고 계시다면 전문의와 상담하여 적절한 치료를 받아보세요.